KOTRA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아나운서 김경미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코엑스에서 열리고 있는 통상환경 전환기 수출기업 지원 종합설명회 현장입니다. 지금 제 뒤로 보이는 화면에는 이 관세 지원 상담을 받을 수 있는 번호가 표시되어 있는데요. 오늘 이곳에서는 정부, 코트라 그리고 수출 유관기관 지원 대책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설명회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오늘 설명회는 급변 중인 통상 환경에 대응하여 산업부와 코트라, 수출 유관기관이 합동으로 개최한 행사인데요. 무려 천여 명의 관련 있는 기업분들 그리고 정부 및 기관분들이 모이는 행사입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기업들이 관세와 관련된 애로사항을 상담하고 문제를 진단받은 후 해결까지 원스톱으로 지원받을 수 있도록 마련되었습니다. 설명회, 관세 대응 일일구, 일대일 컨설팅, 대체시장 발굴 지원관 등 다양한 부스가 운영되고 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장에서는 안덕근 산업부 장관께서 하루 동안 지엠비 코리아사의 일일 영업사원으로서 코트라 수출 지원 서비스를 경험해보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이런 서비스는 오늘 행사에 참가한 기업분들뿐만 아니라 코트라 회원인 모든 중소 중견 기업들에게 제공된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오늘 지엠비 코리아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엠비 코리아는 자동차 부품 중에 초정밀 가공품을 생산을 해온 자동차 부품 전문 회사로서 저희가 오늘 여기에 참석하게 된 계기는 관세가 세계적인 핫 이슈로 지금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 혼돈 상태의 관세 정책에 대해서 정보를 얻고자 오늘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
관세 이슈로 이 자동차 부품 업계에도 꽤 큰 영향이 있을 것 같은데요. 현재 지엠비 코리아는 어떤 상황이고 이 관세 정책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당사도 미국 쪽으로의 수출이 엄청난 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코트라의 정보를 활용을 해서 중견 수출 바우처의 지원을 받아서 관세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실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코트라 수출기업 실장 안재용입니다.
네, 오늘 진행되는 설명에 대해서 좀 알려주세요.
오늘은 이제 통상환경 변화로 인해 가지고 기업들이 관세 대응이나 또는 그로 인한 이제 수출 시장의 영향에 대해서 워낙 걱정들이 많이 하기 때문에 그에 대한 설명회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전에는 우선 그 전반적인 통상환경의 변화와 그거로 인한 산업별 영향, 우리 기업들이 애로를 겪는 분야에 대한 상담 사례, 이런 실질적인 내용들이 총괄적으로 설명이 될 예정으로 있고요. 오후에는 두 가지 설명회가 동시에 진행되는데요. 중견 글로벌 기업들을 위한 좀 특별 세션이 준비되어 있고요. 또 하나는 그로 인해서 정부나 코트라가 지원하고 있는 다양한 지원 사업들에 대한 설명회가 지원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오늘 행사가 아니더라도 저희 홈페이지나 KOTRA 티비에 관련 자료들이 남아있으니까 그런 자료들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곳은 우리 기업들이 이 변화하는 관세 정책 속에서 가장 먼저 문을 두드릴 수 있는 관세 대응 일일구 부스입니다. 실제로 여기에 적힌 번호 일육공공 칠일일구로 연락을 주시면 KOTRA 관세 상담원과 바로 연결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전화가 아닌 대면으로 각 기업이 가진 구체적인 애로사항을 보다 심층적으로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이곳 관세 대응 일일구 부스에서는 미국 그리고 중국 관세사에게 직접 관세 컨설팅을 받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H S 编码确定相关的比较多一些，他们不是很了解自己的产品应该如何使用最标准的 H S 编码。另外就是他们的产品应该如何享受准确的原产地优惠税率。如果从韩国到中国开展贸易过程中，运输以及仓储等相关的问题。
관세 컨설팅을 받아보셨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곳에서 일대일 상담을 해볼 수 있는 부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기업의 수출 제품의 관세 부과 여부 등 이 현 상황을 진단받고 이곳에 계신 수출 전문위원께 정확한 정보를 받으실 수 있는데요. 현재 내수 기업을 수출 기업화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위해서 수출 전문위원 또는 산업별로 멘토 기업을 매칭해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산업별로 각 기업 케이스에 맞는 상담을 긴밀하게 진행하고 있으니 여러분 꼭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곳은 오늘 행사에서 가장 메인이 되는 부스입니다. 기업들의 수출 애로를 해소하기 위해서 사 대 정책 지원을 한눈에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관세 대응, 무역 금융 지원, 대체 시장 진출, 특허 인증, 투자 애로 상담 및 법률 상담까지 한 번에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코트라 홈페이지 및 그 수출위원회 통해서 알게 돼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 비에이엠디라고 역량 강화형 수출 초보라고 나왔는데요. 저희 기업이 제품이 너무 좋은데 어느 시장에 어떻게 직접 수출을 해야 될지 아직 좀 방향성을 잡지 못해서 이렇게 에이아이 시스템이 있는 줄 몰랐는데 이렇게 경험을 하게 돼서 백지에서 조금 방향성을 잡게 된 것 같아요. 역량을 알았으니까 이제 좀 정확하게 어떤 시장에 저희가 진출을 해서 어떤 식으로 저희 제품을 좀 유통을 할지 좀 디테일하게 알고 싶어서 사 번으로 가려고 하였습니다.
수출 관세랑 절차 부분이 문제가 많이 예상이 돼서 상세한 설명을 듣고자 예, 참석했습니다.
수출 바우처 쪽에 관세 그 바우처를 계획하시고 계시다고 해서 상세하게 정보 얻으려고 했습니다. 예.
지난번에는 코트라가 관세 대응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물어보았다면 오늘은 이렇게 현장에서 관세 이슈에 대응하기 위한 코트라의 사업과 지원 활동을 직접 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대응과 또 협력을 통해서 우리 기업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더욱 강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응원하면서 이만 현장 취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